안녕. 네, 반갑습니다. 감미롬입니다. <laughs> 네, 저는 연습이 끝나고 회사에서 배우들, 아이다 배우들에게 태닝을 협찬해 주셨는데 그것 때문에 태닝을 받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게 하얗죠? 근데 지금 굉장히 많이 탔어요. 한 지금 칠 회 차인데 음, 생각보다 까매졌습니다.
오늘 오늘 안 샤워한다고?
안녕하세요.
난 왜 형님에게 물어봤는데 안 돼.
여러분,
네? 내 것만 안 돼. 근데 제가 다시 만들었는데도 안 돼요.
오늘은 연습실 마지막 날이에요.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찾아봤는데 뭐가 딱히 안 나와서
드디어 오늘부터 블루스퀘어에
건네는 딱 십오 분 잘려서.
그러면 십오 분 잘린 거랑 한 번에 올리는
아니, 잘리지도 않고.
오늘 어제 저희는 배식을 했거든요. <laughs> 언니 한번 출연했었잖아. 얼굴 너무 다르신 거야.
아, 그랬나요? 그렇다면?
아, 뭐. 출근길 상만이 안녕. 김아름 안녕. 다들 부어가지고. 자, 교치게.
유튜브 하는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죠?
정혜찬입니다.
안녕하세요. 댄스 캡틴.
무슨 짓이죠?
벌짓이 아니지. 그만둘 수도
회식 후에 지금 출근했는데 지금 무슨 짓이죠? 왜 카메라 들이대죠?
괜찮아요.
네.
아직 술이 안 깼어요.
아직 자고 있어요.
지하 이백 층에 있어요. 뭐 이런 거면 못 내보내잖아요.
어, 띠. 맞습니다. 극장에 도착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계단을 올라와서 우리의 방은 어디지?
Female 앙상블.
언니, 여기 좋은 데
송정한테 허공을 바라봐요. 송정. 아, 이거 이거.
제발 빨리. 아, 홀
정색해.
귀여워.
끝나고 우리 부산에 가져가서 거기서 버리고 오자.
한 번만 빨리 한 번만. 정색 정색.
어, 너무 아까운데 언니?
눈 동그랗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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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내려.
선영아
이거 언니 이 이 발이 포인트라고.
저 한번 다시 누워봐도 돼요? 누워, 그럼. 아니 근데
유리 앉아봐. 무중력 의자 살까? 봐.
나는 살 거야.
살까 말까 투표를 할게요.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와.
태어나 처음 누워보니 무중력 의자.
와, 오!
어, 길이가 좀 남는 것 같은데.
어, 좋아요.
<laughs> 기절.
그래.
우리 미니 한번 앉아봐,
튀어나오는데요? 미니 씨, 이게 무슨 일이야?
미니야, 미니야.
이게 무슨 일이죠?
야, 잠깐만.
유리 나와봐. 미니 한번 앉아봐.
야, 정렬이 나와봐.
미니? 야, 자존심 상한다.
<laughs> 브라키노사우루스.
우리 엄마한테 전화할 거야. 엄마 나는 왜 다리를 안 주셨어요?
오, 육, 칠, 팔.
미니야? 오, 육, 칠, 팔.
와. <laughs> 귀여워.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아, 이거 미니 거네. 사이즈가 딱 미니네.
귀여워, 귀엽다.
미니, 미니 거네.
아, 아름이께 더 넓은 것 같아.
어, 뭔가 아로니는 거의 약간 아, 둘이 제품이 달라요?
야, 아름아, 고개, 고개. 어, 누워, 누워. 그런가 봐.
자, 그럼 투표하자. <laughs> 자, 언니
이게 알레르, 알레르마.
알레르기?
이제 홈쇼핑 시작할게요.
어, 저는 이거 두 개를 다 써봤는데요.
<laughs> 에?
어, 이게, 어, 약간 뭐라, 쿠션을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And then?
지금 아니면 사실 수 없습니다.
어허.
놓치지 마세요.
오, 아, 이뻐요.
<laughs> 빨리 가!
잘한다, 잘한다.
빨리, 빨리.
언니는요? 이거 어디가 뭐가 좋나요?
이 와중에 언니.
음,
아, 기름
홍보 모델.
베개.
베개 베개.
아.
안 살 거야, 무슨
It's 베개.
It's and then Matilda.
It's 베개.
마른 애들은
It's 베개.
이, 이 제품의 메리트는 뭐죠?
And then 어 마틸다 담요요.
어,
주는 거예요?
뭐래?
아.
네?
It's 베개주.
베개
어.
그리고 땀이 나도 이 이게
오케이. 땀이 언니 한겨울인데.
거짓말하지 마세요. 거짓말 마세요.
추운데 언니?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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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전성이 어디 갔어? 야, 씨, 안 말려. 뭐야 왜 베개
야, 니네 위아래로
전성에 그만 먹어.
언니 성이랑 셋이 똑같아.
야, 니네 뭐냐?
거짓말 안 하고.
야, 야,
어, 뭐야?
마틸다 줬는데.
야, 이십팔 년도.
어머,
보자.
이십팔, 이십팔 년들.
미쳤다.
이십팔 년산.
야, 원숭이야 보여줘. 오, 육, 칠, 팔.
괜찮아, 이거 어차피 내 의자 아니야, 내 옆에 있는 의자니까.
뻑뻑뻑뻑. 아.
이십팔 년산들 안 되겠어.
뭐야, 이 보라색.
오늘
아무튼 그래요.
이거 비닐. 그래요?
어?
땀이 나든 말든 뭐.
아, 근데 언니 이거 아니고 이게 샀나요?
한번 누워보세요. 끝났다.
이것이가 참나요.
발로 밀어.
이뻐요.
얘를 밀어야 돼.
유리 선생님.
아니, 얘를 얘를 밀어야 돼.
다리를 올려. 다리를 올려.
아, 얘를?
밀면서 뒤로 밀어.
우와!
아, 언니.
오, 오,
정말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니야.
너무 맛있다.
너무
미니야, 바닥에 끌리는 거 아니야?
코트도 잘 보고 사세요.
아니 털면 다 털려가지고.
이게 안 맞아요.
아니 아니 아니
와,
야, 너 입어봐. 이거
아니 입지 마.
채연이.
아, 입지 말자.
네.
오케이.
저 살지 말지?
아니, 사세요.
한번 오케이.
나, 나 우리 할 필요도 없어요. 빨리 사세요.
저
<laughs> 채영 언니.
빨리
여러분, 고객님 오셨어요. 고객님.
자,
고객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자, 눕고 다리를 이렇게 올려야 돼요.
누우세요.
다리를 쭉 펴서 기대요 언니.
잠이 듭니다. <laughs>
기절. 편하지?
안 돼요.
사야겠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얼굴 진짜 너무 안 좋아.
유아. 또잉 또잉. 디뿌. 재림이 오빠한테 혼났어요. 언제적 아이템 쓰냐고. 처음 해보는 거 어떡해요? 몸 풀러 가자.
유튜브 찍어서 재림 오빠 옷이나 사주자.
어, 잠깐만.
아, 그래, 재림이 오빠 옷을 선물해 주겠습니다.
재림 오빠 옷을 사주자.
내가 열한 시 반에 밥 먹으러 가려고 했거든.
아, 언니 벌써 벌써요.
아씨, 지새롬이랑 노느라고 밥 먹으러 못 갔어.
근데 패딩이
어, 깨졌어.
언니 거? 원래 있던 거?
분장해야 되는데 하기 싫어요.
밥 언제 먹지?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몸 풀러 가야 돼.
몸 풀러 가야 되는 시간인데.
야, 몸 풀고 밥 먹을 수 있나? 몸 풀고 바로 핑컬이라. 아,
맞아요.
시간 없어. 아, 여러분 열두 시 반에 핑컬을 하고 마이크를 차기, 차시고 밥을 먹고 와요.
한 시까지라고 했잖아.
네, 밥을 그때 먹으면 되지.
너무 늦지 않나?
난 어제
아, 귀여워.
귀여워. 유하해야 돼, 유하.
유하? 어, 유튜브 친구들 hi. 유하. 안녕.
얼굴 진짜 많이 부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니 감미롬. 안녕. 첫 곡인데요. 저희는 지금 앞머리가 발머리인데 그 아직 새 머리예요. 분장을 하지 않았어요. 라이너는 그렸지만
저는 화장을 안 했어요.
오늘은 막내 예인이가 어, 첫 곡이어서 이쁜 떡을 불렀습니다. 이쁜 축하.
오늘 계속 리허설을 하고 있어서 매우 지쳤지만 힘을 내서
오늘 공연도
첫 곡 리뷰 잘 올리겠습니다.
뒤로 가지 마. 얼굴 안 그래도 작잖아 너.
눈 정면으로 동그랗게 뜨고 가만히 말을 삼 초 안 하기 시작.
좀 가까이 와봐. 너네 뒤에 가까이.
어, 징그러워. 어, 야, 무섭다.
삼백 원.
사백 원.
나 분장하는데 왜 위화감 없어?
<laughs>
왜 없어 없어. 어, 위화감 따위
동작대교.
동작대교.
겁나 길어.
저희가 원래 이쁘기 때문에 이 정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새롬 씨 동영상에 떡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사실 떡집 딸이에요.
떡 좋아하는
떡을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피부는 근데 까매요. 흰색 떡을 좋아하는데 피부는 까매요. 어우.
아우.
어우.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나미 씨, 오르나미 어, 이 오르나미 씨를 보신 이 오르나미 씨 회사 사람들 저희에게 협찬을 부탁드립니다.
어, 뭐야.
중요한 거 오르, 오르나미 씨 아니야. 그러게.
주세요.
어? 야, 이거
고려은단.
어, 어, 그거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아, 언니 뭔지 알죠? 그러면은 이 영상이 엔지가
엔지란 말이야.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미니 주세요.
하고 싶은 말?
이제 스타트를 끊었는데 막공 때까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실 건가요?
네.
어...
존버. 다치지 마세요.
존버. 존버. And then
다치지 않고
매일 첫 공처럼.
매일 첫 공처럼.
오늘 보러 온 관객 중에 처음 아이다를 본.
오케이. 너무 교과서 답안 아닌가요?
아 진짜 거기 대본 좀 치워주세요.
아, 대본 너무 읽었네.
대본 좀
편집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배고파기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돈을 많이 벌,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자유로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모두?
아, 아직도 이분 떡 드시고.
제가 여러분 이거 따라해보세요.
저희는 힙합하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제가 우럭 표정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는
우럭. Five, six, seven,
입꼬리를 아래로 내려. 자, 해보세요.
Five, six, seven.
음. 오, 잘하시네요.
그럼 오리 표정 바람 입안에 바람을 가득 넣고.
이거 좀 어려워.
근데 눈썹 뭐냐면 어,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Five, six, seven.
미니처럼 예쁘게 안 되는데요, 우리는?
다 해봐요.
니 잘하는
해봐요. 컨펌.
정답 자유로워.
삼백 원.
아니 언니 우럭 같아요.
아니 흰자가 많이 보이면 무섭고.
정답 성환이 오빠.
우럭. 우럭
유진아 불렀을 때 어 왜? 하는 정도만.
어, 왜?
어, 시작.
옥반지
우럭이가 제일 낫다. 우럭이 한 번 더. 시작.
입도 벌리면 귀여운데 입도 벌려보세요.
야, 필통이 하나 있는데 필통.
아니 어, 너 왜? 아니 치아가 치아가 굉장히
건치래.
어 효과가 어, 어?
예쁘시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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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일요일 낮공 오후 쉬는 시간입니다. 다들 자고 있어요.
다는 아니고. 이제 시작인데 음, 이월까지 멋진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프진 않고 얼굴은 분장 수정 전이라 엉망입니다. 그럼 또 만나요. 빠빠.